안녕하세요. 메멘토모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와 어, 오셨다와 목자들과 동방 박사가 어, 아기 예수를 보러 갔다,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오셨다와 보러 갔다, 이 신학적 차이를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 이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기점으로 한 이틀 남았어요. 어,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뭐 그냥 허송세를 보내지 않고 성경 보면서 묵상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어, 조금 이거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좀 준비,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신 거는요, 어, 오셨다라는 신학적 명제는 오직 예수님한테 전권이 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셔라 마, 오시지 마라 할 수도 없고 어디에 오셔라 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이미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는 거고 어디에 오실지, 베들레헴에 오실지도 구약에 예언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오셨다라는 이 명제는 그냥 그 자체로 사실이고 그 자체로 법칙이고 그 자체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셨다라는 걸로 너무 집중해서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일 퍼센트도 관여할 수 없는 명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우리가 신경 안 써도 그냥 예수님은 오신다고 자신의 할 일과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때에 할 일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명제가 뭐냔 말이야. 내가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신학자 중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 예수님이 누구이냐 라고 하기 전에 뭐 예수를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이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먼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누가 했더라? 어떤 신학자가 했는데 내가 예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 이 상태에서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뭘 해야 되냐는 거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뭘 해야 되냐는 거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우리들한테 주어진 명제는 뭐냐고. 그럼 크리스마스 날 우리 뭐 해야 돼? 라는 질문이 나와야죠. 뭐 해야 되느냐? 동방박사와 목자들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예수님을 보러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들의 명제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를 예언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곳을 모른다고 아무도. 이게, 이게 문제야. 어. 우리가 지금 뭐 마구간에 계시니까 마구간에 가면 예수님 계시지라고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어디 태어나신지를 몰랐다고. 그래서 동방 박사들한테는 별빛이 큰 별이 보여서 그 장소 위에 비춰가지고 알게 됐고, 목자들은 천사들이 알려줘서 장소를 알아서 가게 된 거라고요.
그 외에 헤롯 왕이 나라를 쥐잡듯이 뒤져도 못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이 계신 곳은 사람이 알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보러 가자 해서 보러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미 성경에서 끝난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 크리스마스 날 우리는 예수님을 보러 어디로 가야 되는가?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에 대한 질문이 나와야죠. 그래야 예수님을 보러 갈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신 거는 알아. 근데 어디에 오셨는지 모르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 아, 교회에 오셨겠지. 교회. 교회잖아. 교회에서 예배드리자 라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교회에 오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쭉 펴놓고 보자고요. 예수님의 삶을 쭉 펴놓고 봐. 그럼 예수님이 어디 많이 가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나는 환자가, 의사는 환자한테 필요한 거지 건강한 사람한테 환자가, 의사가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지금 구원이 없는 곳에 가셨겠죠. 그곳이 어디예요? 전 요즘에 느끼는 거가 성소수자들, 동성애자들, 트랜스젠더들, 미혼모들, 아니면 사회에서 박해받고 저 멀리 뉴스에도 나오지 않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 속에 예수님이 가시지 않았을까요? 그럼 우리도 예수를 보려면 지금 상황 속에선 어려운 사람들한테, 이런 사람들한테 복음이 없는 곳에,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그냥 복음이 없는 곳, 복음을 들어본 사람이 없는 곳, 그러니까 복음이 자체가 불모지인 곳에 예수님은 가실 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도 그곳에 따라가야 하는 게 지금 우리들이 가진 크리스마스의 신앙행동 지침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가지는 않고 예수님 오셨다라는 것만 집중해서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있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진짜로 보러 갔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누추한 마구간에 직접 발로 걸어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중요했던 건 오셨다라는 것 다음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신앙의 행동이 그분을 보러 걸어가는 거였어요. 어디로? 마구간으로. 사람들이 살지 않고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곳에 예수님은 계셨고 그곳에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은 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날 사람들이 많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때만큼은 우리끼리 좋아가지고 교회에 모여서 애들 재롱잔치하고 놀고 먹고 파티하고 즐겁게 있는 것보다는 어려운 사람들 곁으로 가서 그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내주는 게 바로 예수님을 보러 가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날 우리만 행복하지 말고 복음이 없는 그들에게도 행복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멘토모리였습니다.